안녕하세요.
카메라가 <laughs> 많네요.
안녕하세요.
교수님?
힘든 건 많죠. 한 공연 일주일 전에는 거의 집을 못 가요. 한 새벽 4, 5시.
편집을 매 밤새서 막 하고 하다 보면은
화장을 지울 틈이 없어요.
밤샘을 많이 하게 되는데, 그러니까 밤샘을 하다 보니까 다크서클도 계속 생기고
다크서클뿐만 아니라 좀 다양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여드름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
편집실 자체가 너무 약간 건조한, 이렇게 갈라져서 막 부서지는 거.
카메라를 이렇게 집중해서 보면은 이게 인상이 잘
표정으로 연기를 많이 하잖아요. 지금 이마나 미간, 그리고 제가 또 팔자주름 이런 게.
23살인데 23살 안 같이 보이고. <laughs> 그거는 아마 여기 조명도 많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제가 사실 편하게 피부 관리할 때 쓰는 제품이 있긴 한데
요즘 쓰는
이런 제품을 찾았거든요.
이거거든요.
이거 아세요? 제가 표정을 좀 많이 쓰거든요. 주름 같은 게 금방 생기는데 이거 쓰고 나서 눈가 주름이 좀 많이 사라진, 안 보이죠? 주름.
일단은 이걸 쓰고 가장 좋았던 게 피부가 화사해졌어요.
미백 효과도 되고, 그래서 다크서클이 진짜 예전에 이까지 내려왔거든요. 저 조금 과장해서. 근데 이제 다크서클도 거의 없고,
제가 팔자주름이 좀 많아서 이거 혹시 몰라서 한번 붙여봤거든요. 근데 여기도
되게 단기간 안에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.
작으니까 아무 데서나 쓸 수 있고, 그리고 이게 핸드폰에
이게 아이폰도 가능하고 다른 기존 휴대폰도 가능한데 저는 아이폰을 사용해서
한번 딱 누르면
끝이에요.
효과가 엄청 많아요.
시간도 절약하고
말랑말랑해요, 진짜. 말랑말랑하고
그래서 주변에서도 피부 관리 어떻게 하냐고.
접착력이 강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떨어져요, 지금. 이렇게 해도 안 떨어져요, 절대. 근데 LED 마스크는 무슨 100만 원, 200만 원 하잖아요. 학생이 무슨 돈이 있어서 100만 원, 200만 원짜리
그거 제 친구 어머니가 하는 거 봤는데 로봇 같더라고요. 로봇 같아가지고
아이언맨 이런 거 된 것 같고. 그리고 팩 같은 거는 물론 싸서
엄청 손에 뭐가 많이 묻잖아요. 저는 그걸 굉장히 싫어해서 또 뗐다가 막 두드려야 되고.
누워서 해야 되잖아요. 아니면 다 밑으로 흐르고 그러니까.
막 입도 다 막히고 그러니까 치킨 같은 거 시켜도 치킨 먹으면서 팩도 못 하잖아요. 이거는 치킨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.
제가 가성비를 진짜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거든요. 이 아이패치는 일회용이 아니라는 점, 묻어도 물로 이렇게 간단하게 세척을 하면은 다시 쓸 수 있다는 점이.
나에게 아이패치란
나에게 아이패치란?
새로운 뷰티 지침서.
새로운 패션 도구.
남자친구의 손길?